요즘 단풍 절정인데 아이랑 어디 갈지 고민이죠? 서울 근교인데 풍경 미쳤다. 단풍 명소 TOP10 바로 보여드릴게요. 1. 남이섬. 유모차도 가능해서 아이랑 단풍길 걷기 딱 좋아요. 2. 아침고요수목원. 알록달록 가을색이 가득한 정원, 가족 사진 찍기 최고예요. 3. 농도원목장. 초원 위로 단풍이 펼쳐져 있고 아이가 체험할 것도 많아요. 4. 두물머리. 노란 은행잎 떨어지는 길 따라 산책하기 정말 예뻐요. 5. 서울대공원. 동물 구경하면서 단풍길도 함께 즐길 수 있어요. 6. 광교호수공원. 호수에 비친 단풍이 너무 예뻐서 산책하기 딱 좋아요. 7. 물의정원. 북한강 따라 자전거 타며 단풍 구경하기 좋아요. 8. 마장호수 출렁다리. 단풍 아래 출렁다리 걷는 짜릿한 기분, 아이도 신나요. 9. 검단산. 가볍게 오를 수 있는 가족 등산 코스로 단풍 view가 멋져요. 한탄강 하늘다리. 하늘다리 위에서 내려다보는 단풍 절경이 정말 압도적이에요. 서울 근교에도 이렇게 예쁜 단풍 명소가 많아요. 이번 주말 가족과 함께 가을 단풍 여행 어떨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계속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